세 가지 그냥 간단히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어.
적지 마요.
야, 너 컨셉이야 뭐야 오늘? 아, 네.
네, 첫 번째가 선택과 몰입.
어.
아시잖아요. 사실 몰입해야 된다. 저도 말씀드리면 200번 서류 쓰고 면접 엄청 많이 떨어졌어요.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떠한 궤도에 뭔가 오르면 뭔가 그 느낌이 느껴지긴 하더라고요. 근데 그 궤도에 오르기 전에 저는 되게 미련했어요. 예를 들어 우리은행 면접이 내일인데 일주일 뒤 신한은행의 서류가 마감이에요. 저는 그 우리은행 면접 전날 신한은행 서류를 엄청 열심히 적었어요. 왜냐하면 서류 쓰는 건 내가 뭔가 그 퍼포먼스가 느껴지는 거예요. 나는 근데 면접을 연습하는 거는 내가 성장하는 게 안 느껴져.
음. 음.
그리고 너무 떨려가지고 나의 방어 기제? 약간 기피하는 그런 것들이 있던 것 같더라고요.
아.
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바보 같은 짓이었어. 아무리 불안하고 조금 기피해도 그 전날은 무조건 면접에 대한 그런 최상의 컨디션을 관리하고 면접 준비하는 게 맞더라고요.
음.
약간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면 엄청 친구들이나 이런 것들을 저의 성향을 아니까 되게 혼내요. 저도 약간 저 혼냄을 많이 받는 스타일이어가지고. <laughs> 그래서 약간 그런 분들 혹시 있으신가요? 막 내일이 당장 면접인데 일주일 뒤 자격증 시험이다. 자격증 시험 약간 그런 분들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지금 많이 웃는 애들이 그런 애들이겠지 뭐.
네.
어.
그래서 당장 내일이 면접이다 하면 그 면접 하나의 선택을 하고 그 면접이 가장 중요하니까 면접은 뚫으면 끝이잖아요. 뭐 되든 안 되든 그거에 대한 최선을 다하면 어떨까라는 게 첫 번째고요.
음.
두 번째는 편안함?
음. 음.
아까 말씀드렸듯이 뭔가 궤도에 올라가면 다 뭔가 알아요. 잘 봤다. 뭔가 합격한 것 같다. 아닌가? 아니야. 그래도 뭐 자만하지 말자. 약간 그래도 합격한 것 같은데 약간 그런 궤도가 있어요. 약간 저도 수많은 면접을 봤지만 그래도 이 기업을 다니고 있으니까 이 기업에서 합격 시그널을 한번 말씀드려볼게요.
두 번 지원한 거지?
네, 안 보이시죠? 읽어드릴게요.
어.
재지원 이유를 물어봤어요. 그러니까 첫 번째 공통으로 자기소개를 물어보고 두 번째로 개별 질문을 했는데 저는 재지원했으니까 왜 재지원했냐. 근데 제가 옛날에 초창기였으면 뭐 저의 장점을 엄청 나열했을 건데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저의 생각을 그냥 말하고 끝냈어요. 뭐 재지원한 이유가 뭔가요? 이렇게 면접관이 물어봤는데 뭐 직장을 선택하는 기준을 스스로에게 물어보았을 때 제가 그냥 자부심을 가지고 오랫동안 근무를 할 수 있을까라는 뭐 질문을 요즘 많이 내렸던 것 같습니다. 뭐 영업점 장으로서 영업관리의 직무도 뭐 이런 뭐 여사님들을 관리하고 제가 리더십을 발휘하는 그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직업적인 선택상에서 제가 잘 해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냥 편안하게 딱 두 문장 정도 얘기했어요. 근데 그 다음부터 그냥 끄덕이시고 그냥 다른 사람들한테 꼬리 질문을 엄청 하시더라고요.
면접장에서 병풍합도 있고 뭐 관심합도 있겠지만 저는 여기서 병풍합이라는 걸 좀 느꼈던 것 같아요. 면접에서 뭔가 그런 시그널 분명히 있을 테니까 조금 여러분들이 이게 대화하듯이 항상 말을 하라고 주위에서 항상 이렇게 컨설팅을 받잖아요. 근데 이게 되게 어렵잖아요. 뭐 대화하듯이가 사실 면접 가면 안 되잖아요, 사실. 네, 근데 그래도 끊임없이 제가 그 이유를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. 저도 그 시간들을 고되면서 약간 생각을 해봤는데, 여러분들이 스터디를 하고 하는 그 과정에서 하루에 말하는 시간들이 스스로가 너무 적지 않아요? 약간 뭐 약간 막 스터디 1시간, 면접에서 1시간, 면접 전날 뭐 면접이 잡히면 일주일 전부터 뭐 이렇게 조금씩 말하고 그 사이에 그냥 필기 준비하고 하다 보면 자기의 생각을 말할 생각이 전혀 없는 거예요. 저는 이때는 그냥 혼자 그냥 걸어가면서 혼잣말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냥 내 생각을 편안하게 말할 수 있는 혼잣말. 이거는 저의 스타일이니까 그냥 이야기를 하는 거고, 다른 분들은 뭐 상대방 앞에서 이야기를 해보고 그런 다양한 방법들을 구사해보면 어떨까. 그래서 이게 두 번째 저의 편안한 이야기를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였고요. 세 번째는 저는 매십면 매십경을 안 했는데 그때는 근데 네, 오피니언을 하긴 했어요.
그때는 없었지. 그게 오피니언을 한 거야, 오피니언.
저 그래도 돈을 벌고 싶어가지고 네이버 블로그 말고 티스토리에 그냥 약간 <laughs> 했는데 결국 못했습니다. 승인은 못 받았고 카톡방에 맨날 올려주시잖아요. 기사 뭐였더라? 기사 막 사진 30개인가 올려주시잖아요.
신문 기사.
캡처해가지고 그냥 글로 적고 그 모르는 단어 캐칭하고 그 의견 적고 이렇게 19년도에 했었어요. 이렇게 했는데 사실 지금 생각하면 이것도 되게 매십면 매십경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, 제가 생각한 게 그 기록이라고 하면 지금 여러분들이 이런 기사에 대한 뭐 현상, 경제에 대한 그런 중요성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느꼈던 거를 깨달았던 생각들을 기록했으면 어떨까. 그것도 약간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그게 약간 취업준비생도 그렇고 직장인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그 과정이 있어야 뭐 조금은 이렇게 들리는 거 받아 쓰는 것도 좋은데 생각하는 것도 이게 딱 뭔가 적는 게 중요한 것 같다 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뭐 그냥 다 누구나 저도 이거를 누구나 여기 올라오면 다 하실 수 있는 말씀이신데 이런 것들을 기록해놔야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나중에 원하는 직장 가가지고 부업으로 전자책도 기록했던 거 쓰고 약간 <laughs> 이런 연장선 계속 될 수 있는 것 같아요. 약간 기록의 연장선. 그래서 여러분들 뭐 하고 싶은 그런 발자취들을 계속 남기는 것들. 그래서 그 부분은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었고, 너무 저 마지막에는 길어서 조금 송구하고, 사실 이렇게 다 이렇게 면접 조할 때 은행 관련해서 여쭤보고 싶은 것들은 저 말고 다른 분들한테 여쭤보시고, 이렇게 실질적인 실무적인 거, 그리고 취업 관련해서 실질적으로 최종 합격자분들은 저기 뒤에 그리고 옆에 다 계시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자신감 있게 물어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저도 물어봐 주시면 감사하고, 저도 제가 <laughs> 알려드릴 수 있으면.
물어봐 달라는 거야. 알았지? 근데 너는 그걸 대답해 주면 돼. 어떻게 하면 은행 취업에 실패하는가? 예를 들어서.
아, 네네.
원래 이 친구가 항공사를 준비했어.
그럼
그 얘기 네가 지금 빼먹었잖아.
저는 원래
또 앉아? 알았어.
아, 저는 원래 영어 영문학과를 나와가지고 외항사를 가고 싶었고, 그러니까 국내 항공사도 좀 지원 도전을 했다가 아, 조금 아닌 것 같다. 조금 쉽지 않다. 항상 네. <laughs> 끌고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은행까지 포함시키자. 근데 정확한 목표가 안 생겼어요, 사실. 은행도 이제 사실 문과 직무를 나오면 뭐 이제 뭐 문과에서 나오면 은행이 약간 조금 이제 현실적으로 보면 이렇게 좀 화이트 칼라의 최고봉으로 갈 수 있는 곳이 이렇게 최고조 현실적으로 그렇지 않습니까? 근데 은행까지 하니까 너무 약간 더 매몰되는 것 같아요. 사실 그냥 제 기회상 다 집어넣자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아요, 저는. 그런 상황이고, 마지막 그냥 한마디 말씀드린 게, 다들 직장을 다니시면서 되게 그 다른 사람들의 다른 더 좋은 직장이 되게 좋아 보이고 뭔가 꿈처럼 느껴지잖아요. 근데 이게 일이 도전하는 것 자체가 꿈처럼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고, 그냥 하나의 직장을 들어가는 것, 하나의 직업이다. 그냥 그렇게 하면서 그 관점에서 뭔가 지속적으로 루틴을 형성하면 또 현실적으로 더 빠른 그런 것들을 해나갈 수 있지 않을까. 뭔가 꿈이면 되게 간절하고 뭔가 사실 간절함은 있어야 되지만 그게 마음속으로만 그 간절하다는 것 자체가 사실 조금 뭔가 안 되면 되게 무너지고 허무하잖아요, 사실. 그래서 그 부분을 좀 현실적으로 직업적으로 직장으로 하는 그런 부분들을 조금 잘 나의 역량과 접점을 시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한번 더 가지고 도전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어. 자, 아무튼 지금 이제 우리가 이제 얘기를 많이 들어봤는데 그래도 다 도움 될걸? 다 엄청 많이 도움 되고. 너 토스 됐었잖아.
아, 토스도 됐어요.
그치? 더 이상,
그 토스 근데 CS.
그러니까 마지막에 토스, 고객 경험.
네. 그러니까 그거 이제 조별로 물어보고. 근데 본인이 이제 저거 하다가 다시 저걸 선택한 거거든. 근데 그런 것 같아. 오늘 지금 5명의 현직자들의 얘기를 들어봤는데, 그러니까 이게 뭐가 내가 정답이 있다, 이제 그것 때문에 저 친구들을 부른 게 아니라, 봐봐요. 저 친구들이 여기에서 오늘 주말을 여기에 여러분들 만나러 왔잖아. 그러면은 되게 진짜 대단한 거거든. 왜냐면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걸 좀 느껴서 내가 얘기했잖아. 1번부터 5번 중에 나한테 가장 꽂히는 사람이 이게 다를 거라고. 왜냐면 여러분들 경험 요소가 분명히 다르기 때문에. 그러면 저 친구들이 한 얘기 중에 가장 비슷한 사례를 여러분들이 공감화 시켜서 저렇게 한번 방법을 따라해봐. 그럼 기회들이 분명히 생길 거거든. 그래서 좀 그렇게 해봤으면 좋겠고, 지금부터는 이제 조별로 찢어집니다. 조별로 일단 테이블 만들어봐. 조별로.